제25장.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은 자가 누구냐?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리야.
제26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네게서 나왔느냐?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습니다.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랑하면 말과 태도가 달라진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성경에는 유난히 짧은 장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 욥기 25장도 6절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빌닷이 욥에게 할 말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욥은 빌닷의 말에 6장이라는 긴 말로 대답을 합니다. 얼마나 마음이 억울하면 그렇게 길게 대답을 하겠습니까?
빌닷이 지금 하고 있는 1절에서 6절의 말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말도 아닙니다. 지금 욥에게 필요한 것은 위로와 격려입니다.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맞는 말입니다. 6절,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맞는 말입니다. 지금 빌닷이 하고 있는 말은 하나님은 무조건 맞고 욥은 분명히 틀렸다는 것입니다. 욥이 죄를 짓지 않고 왜 이런 고난을 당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용서를 빌어라 하는 것입니다. 너는 구더기, 벌레 같은 인생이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인생은 하나님의 영광에 비하면 죄인도 맞고 구더기와 벌레 같은 인생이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욥은 죄를 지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죄인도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말에 대해서 욥은 대답을 합니다. 2절, 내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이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욥은 빌닷의 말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 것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래, 나는 힘이 없다. 기력도 없다. 지혜도 없다. 그런데 너는 참 나를 잘 가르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반어법이죠. 즉 힘없는 자에게 부족하다 부족하다 하면 더 일어나지 못하는 법입니다. 지혜보다는 사랑이 더 필요할 때입니다. 우리가 어릴 적에 배 아프면 엄마가 배를 쓸어주면서 엄마 손은 약손, 약손 하면서 만지면 곧 낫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능력이 나가는 것은 아니지만 엄마의 사랑이 전달되어서 아이의 마음이 평안해지고 회복이 되니까 쉽게 낫는 것입니다. 만약 다른 친구들이 욥을 정말 사랑했다면 다른 말로 다른 태도로 말하였을 것입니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각종 지식이 난무해도 진짜 있어야 하는 말, 불쌍히 여기고 위로하고 사랑이 담긴 말은 없었던 것입니다. 4절, 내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내게서 나왔느냐?
이 말은 내가 누굴 향해서 지금 말하고 있느냐, 정말 네가 나를 친구로 대하고 있느냐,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는데 하나님을 팔아서 나를 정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친구가 할 말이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곁에 힘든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 편이 되어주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망한 친구가 있으면 함께 울어주어야 합니다. 기쁜 친구가 있으면 함께 기뻐해야 합니다. 오늘도 위로자가 되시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욥의 친구들의 말에는 사랑이 없습니다. 걱정과 위로가 없습니다. 맞는 말을 기분 나쁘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 입술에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누군가의 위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